여러분의 인생의 여정이 언제 멈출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그러나 기억하세요. 내가 멈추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멈추게 하신다잖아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찬양합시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양에 우리 이렇게 고백하고 싶어요. 예수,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님 인도하셨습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이 가시밭길, 이 가시밭길 인생을 때로는 허덕이면서 가지만은 기면서 갈, 그래서 시험과 환난이 많지만 험과 환난만 나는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예수, 예수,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매일 발걸음마다 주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내 밟은, 내 밟은 발걸음, 여러분이 모든 밟으신 발걸음마다 예수님이 지금까지 보살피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승리의 개가 부르며 주님을 찬송하리라. 주를 찬송. 우리 한번 겸손히 두 손 한번 들고 고백해 봅시다. 매일 발걸음마다, 그렇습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 우리 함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내 앞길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생명 주시고 주님이 멈추게 하시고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의 그 말씀을
그때까지 내게는 비전이 있습니다. I have still vision. 내게는 비전이 있습니다. 내게는 하나님 건강과 기력이 있습니다. 영적 전쟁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여기 사랑하는 젊은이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청년의 때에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일어나게 하시고
여기 사랑하는 장년들과 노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나는 여전히 청년입니다. 너 영원한 청년 모세여, 너 영원한 청년 모세여.
사용하시는
아버지, 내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주님 의지하겠습니다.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아버지, 내 안에 주신 놀라운 은혜를 사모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인생 가운데 날마다 매 순간 주님의 인도하심 받고 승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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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걸음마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모세는 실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거기까지 하나님의 최선을 다하였고 하나님 그의 영혼을 영광스럽게 불러가셨고, 이후에 모세는 우상이 될까 하여 그의 시신조차 남겨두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저의 인생에는 제 의를 드러내고 싶을 때가, 제 마음이 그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시죠? 여기까지 우리 모두 왔습니다. 우리 모두 살아나는 종들입니다. 살아나는 종들이 지금까지 주님의 이름으로 왔사오니 아버지, 남은 여정 걸어갈 때 내 힘이 아닌 예수님의 힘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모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는 영적 아비와 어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이여 행복하도다.
너희는 행복한 백성이다. 너희같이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신 백성이 어디 있느냐. 아버지, 오늘 이 고백이 오늘 머릿속의 모든 종들마다 가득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 영원한 청년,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여기 모인 청년들, 청장년들, 우리 모두는 영원한 청년입니다. 파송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은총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